자, 십오 번 좀 볼까요? 자, 경우의 수 문제입니다. 자, 일단은 얘가 어, 일 학년 아이랍니다. 예, 그렇겠죠. 예, 그리고 봉사활동을 하는데, 음, 도시를 일단은 선택한 도시를 선택을 할 거고요. 선택하고, 예, 나열하고 뭐 그런다고 했죠. 그리고 첫 번째 선택, 두 번 선택한 도시는 한 곳, 먼저 선택한 도시에서는 두 곳, 예, 이렇게 두 곳, 한 곳 이렇게 봉사활동을 해서 뭐 방학 동안에 세 곳에서 할 생각인가 보세요. 보네요. 그죠? 얘는 뭐, 뭐 쓰레기 치우는데, 예, 이거는 뭐, 뭐 하여튼 뭐 급식 봉사 뭐 이런 게 있나 보죠. 뭐, 그죠? 우리 그런 생각하면서 한번 얘가 그러면은 모든 경우의 수가 어떻게 경우가 나누어지고 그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인지 찬찬히 단계적으로 세어 나가면 돼요. 이 경우의 수 문제는요, 선생님 지금 해설을 하겠지만 본인이 경우를 나누고 하지 못하면 이거 지금 뭐 지금 일 학년이 아니라 이 학년으로만 딱 바꿔도 이게 딴 문제 같고 막 그렇다니까. 예, 그래서 좀 집중해서 내가 경우를 스스로 나누는데 목표를 좀 두세요. 알겠습니까? 자, 한번 봅시다. 용인은 예, 세 군데가 있고 성남 세 군데, 광주 두 군데, 수원 두 군데 이렇게 있나 봅니다. 그죠? 괜찮니? 자, 그러면은요. 음, 일단은 봐봐. 이렇게 할까요? 여기가 세 군데, 세 군데, 두 군데, 두 군데 이렇게 있으니까 요걸 뽑는 경우를 한번 볼까요? 요거를 기준으로 한번 해볼까? 자, 그러면은요. 어, 먼저 세 군데, 세 군데 요거 여기에서 이제 첫 번째 선택하는 도시, 두 번째 선택하는 도시를 이렇게 하는 경우, 또는 세 군데, 두 군데, 또는 두 군데, 세 군데, 두 군데, 두 군데 이렇게 나눠서 해볼까요? 이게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좀 됐으면 좋겠는데, 자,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그러니까 처음에 세 군데, 세 군데라는 건 뭐냐면 용인, 성남을 첫 번째 도시, 두 번째 도시를 선택해서 처음에 두 개, 뭐 두 번째 한 개 이렇게 선택하는 경우를 한번 세보겠다는 얘기고요. 세 군데, 두 군데는 뭐냐면 용인, 광주 뭐 이런 데죠. 아니면 성남, 광주, 성남, 수원 이런 데. 그런 다음에 첫 번째에서 두 군데 고르고 두 번째에서 한 군데 고르는 경우의 수를 세겠다. 이번엔 두 군데, 세 군데 또는 두 군데, 두 군데 이렇게 하면은 다 세는 거 아니야? 뭐 이런 얘기죠. 이해가 됐나? 자, 그럼 첫 번째 경우부터 할 테니까 잘 하나 한번 보세요. 자, 선택을 잘 하겠습니다. 먼저 자, 첫 번째 도시를 정하는 방법, 용인, 성남입니다. 이번에는 첫 번째는 용인, 성남밖에 없어요. 그죠? 세 군데, 세 군데 있는 도시를 얘기하는 겁니다. 자, 그럼 먼저 두 도시 중에 하나를 고르겠습니다. 이거를 첫 번째, 예, 내가 나가는 예, 그런 도시로 잡을 생각이거든요. 그 다음에요.
예, 세 개 중에, 세 개의 봉사단체 중에서 두 곳을 골라서 봉사를 하겠습니다. 괜찮니? 자, 됐습니다. 그 다음에요. 이제 했어. 그게 뭐 용인에서 뭐 B랑 C를 했다고 칩시다. 자, 그 다음에 성남은요. 뭐 이거는 뭐 선생님 이거 안 써도 되죠. 성남을 고르고 고를 필요도 없는 거죠. 이제 한 군데밖에 없으니까. 예, 그 다음에 세 군데 중에 한 군데를 골라서 열심히 봉사를 하면 됩니다. 예, 계산하면서 갈게요. 이, 삼, 뭐 일, 삼. 자, 열여덟 가지 나오네요. 괜찮습니까? 이건 예예요. 용인 성남대는. 자, 두 번째 경우 한번 해볼게요. 두 번째 경우. 자, 쉽네. 세 군데, 두 군데 가는 경우에. 예, 세 군데, 두 군데라는 얘기는 요거 중에서 한 곳 선택하고 요거 중에 한 곳 선택할 생각입니다. 괜찮지? 괜찮죠? 자, 갑니다. 그러면은 세 군데, 두 군데. 자, 세 군데, 두 군데 도시를 선택하는 경우. 이거 세 군데라는 건 요거 A 세트라고 할게요. A 세트, B 세트. 자, A 세트에서 하나를 고릅니다. 먼저. 괜찮죠? 자, 그리고 예, 세 군데 중에서 두 군데를 골라서 잡습니다. 괜찮나요? 그런, 그런 다음에 얘는요. 그렇죠. B 세트 두 군데 중에서 또 한 군데를 잡고요. 그 다음에 두 개, 그런 다음에 이게 만약 광주를 골랐다고 치면 이 두 봉사단체 두 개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봉사를 마치면 됩니다. 예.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돼서 스물네 가지 만들 수 있네요. 이해가 되나요? 자, 세 번째 경우도 한번 해볼까요? 세 번째 경우는 어떻게 되는 경우? 두 군데, 세 군데. B세트를 먼저 고르고 그 다음에 A세트를 고르려고 합니다. 자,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처음에 갈 도시를 두 군데 있는 도시, 광주, 수원 중에서 하나를 고르고요. 그 다음에, 아, 그래요. 맞습니다. 얘는 두 군데 중에서 두 군데를 다 해야 돼요. 맞습니까? 왜냐면 첫 도시에서 두, 두 가지를 한다고 그랬잖아. 이건 선택의 폭이 없네요. 그죠? 나머지, 예, 용인, 성남 두 곳 중에서 한 곳을 고르고요. 예, 할 수 있는 봉사 세 가지 중에서 한 곳을 골라서 봉사를 하겠습니다. 이해가 돼요? 자, 그래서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에서 열두 가지 나옵니다. 괜찮니? 자, 네 번째가 이번에는 두 군데 두 군데. 얘는 좀 경-, 선택의 폭이 작겠네요. 그죠? 광주, 수원 중에서 먼저 갈 도시를 정하고 그 중에서 두 군데 두 군데 다 하고요. 나머지 한 곳 정하고요. 그 다음에요. 예, 그리고 두, 군, 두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하면 되죠. 이해가 됐으면 좋겠네요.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니까 네 가지 나오네. 그죠? 이거 다 이것 또는 이것 또는 이것 또는 이거니까 이거 열심히 더하면 되고요. 우리 먼저 좀 이쁘게 더해볼까요? 이거 더하면 얼마? 그렇죠. 삼십. 맞죠? 이거, 이거 더하면 얼마? 이십팔. 예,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답이겠습니다. 자, 어때요? 할만합니까? 이거 반드시 연습 제대로 해야 합니다.